샬롬, 주님의 평강과 안식이 충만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할렐루야 모든 지체 가운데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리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 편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곡조를 넣어서 찬양하고 있을 정도로 우리에게 익숙한 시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인간을 만민 중에 존귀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놀라우심을 찬양하면서 가장 먼저 여호와 우리 주여라고 선포합니다. 이 호칭은 특별히 스스로 존재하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권자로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말로서 그 어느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셔서 만물을 창조하시는 절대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주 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하늘의 달과 별, 그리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 땅의 모든 짐승들과 같은 천지 만물에 대한 열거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것인지를 묵상하게 만듭니다. 또한 그 모든 만물을 우리의 발 아래 두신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올리는 시인과 함께 우리 역시 찬양의 대열에 동참하게 만듭니다. 시편 팔 편은 단순히 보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대한 찬양으로 보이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우주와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입니다. 오늘 시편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절과 마지막 절 구 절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주 만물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찬양하는 내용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는 말을 반복함으로써 이 전체 시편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아름다운 창조 솜씨에 대하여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찬양을 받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약한 자를 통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원수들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마음과 진실한 눈을 가진 자를 기뻐하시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에게 그들을 물리치시고 다시 한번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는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 중에서 특별히 인간을 존귀케 하시어 만물에 대한 통치를 위임하신 사실을 담고 있으며 그런 내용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 절까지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만드신 하늘과 달과 별을 보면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토록 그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지를 묵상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놀라운 세계를 볼 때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시인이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를 시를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은즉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죄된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값을 주고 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 아들을 사랑하신 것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값을 주고 사셨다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향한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자는 주가 지으신 만물을 보며 또한 그 십자가를 보며 주님의 놀라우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에서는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셔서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고 영접하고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권능과 능력과 기쁨입니다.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주님께서 주신 그 권능과 능력으로 주님을 대신하여 땅과 하늘과 바다의 모든 만물을 보호하고 관리해야 할 책임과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권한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온전히 주와 연합하여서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이것을 다시 한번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안다면 주께서 맡기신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나라와 직장과 학교에서 주의 이름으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의 능력을 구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기 원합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이다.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의 주의 대적, 곧 원수들과 보복자들이란 우주 만물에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보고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대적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의 특징은 스스로 강하다 말하며 생각하고 오만하고 교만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며 자기중심적이며 하나님을 외면하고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와 젖먹이 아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부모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젖먹이와 어린아이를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들로 상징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창조의 질서, 그 능력과 권능을 위임하십니다. 온 천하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에게 그들을 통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은 이처럼 연약하고 힘없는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젖먹이를 통해서 권능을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입을 통해서 권능을 세우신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즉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그냥 어린아이와 젖먹이를 통해서 세우신 것이 아니라 정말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삶으로 드러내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가 잘난 대로 목이 뻣뻣한 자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고 믿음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며 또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주님의 못낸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직장과 사업터도 내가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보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더 겸손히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크고 비밀한 주의 임재와 영광을 더 충만히 누리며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는 약하나 강한 자입니다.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만 찬양하며 주께 주신 능력과 권능으로 하나님 나라 세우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십일월부터는 역대상, 데살로니가 후서, 시편 말씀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시편 팔 편 말씀을 묵상합니다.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또한 우리 인간을 존귀케 여기시는 하나님, 귀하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 천하 만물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하찮은 존재인 것을 깨닫는데, 우리가 깨닫는 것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경험합니다. 또한 특별하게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며, 또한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을 통해서 그들의 입술과 삶을 통해서 주의 권능을 세우신다는 이 말씀을 오늘 붙잡습니다. 우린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영역에서 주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